예, 안녕하세요. 자, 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꼴통. 저는 지금 여기 시청에, 여기 부산시청입니다. 시청에. 뒤에 가면은, 시청 뒤쪽으로 가면은 그 코로나 선별 진료소가 있습니다. 그 음성, 양성 판정 그 검사 받으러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뭐 얼마 전에 제가 요 부산시청 구석구석 한번 1층하고 탐방을 다 했습니다. 그거 찾아보시면 되고요. 여기가 이제 부산시청 1층 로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좀 여기를 가로질러 가지고 뒤에 광장이 있어요. 거기 보면은 뭐 선별진료소가 있다고 하는데, 가가지고 검사를 맡아야 됩니다. 자, 일단 나왔는데 어디 있는가 한번 또 찾아봐야 되겠네요. 요 뒤에 어디 광장에 뭐 진료소가 있다 하는데, 제가 지금 선별 진료소 가가지고 검사를 맡아야 되는 이유가, 내일 제가 그 미용학원에 등록을 합니다. 그 국가 미용시험 자격증 그 공부 4개월 과정으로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그 수업을 받으려면은 음성 확인증이 있어야 된답니다. 그래서 다른 데는 뭐 보니까 줄을 엄청 서야 되고, 여기가 빨리 잘 된다 해가지고 지금 왔거든요. 어디 있는지, 전에 제가 요 시청 탐방하러 왔을 때 요 뒤에서 장사는 안 하고 있던데 하던 그 현수막하고 막 처지가 있긴 보기는 봤거든요, 제가. 없는데? 턱 겉걸음인 것 같은데. 여기는 이제 우리 어르신들 담소하시면서 다 이렇게 시간 때우고 계시고, 저기 천막 치는데 저긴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 같기도 한데 콧구멍 찔러야 되는데, 아씨, 짜증납니다 진짜. 저는 지금 3차 접종까지 다 완료했거든요. 아, 맞기는 맞는 것 같은데, 예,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맞네.
어디로 들어가지? 어디로 들어가지? 이 클, 뭐야? 아, 줄 엄청 서가 있네요. 돌아보겠는데. 씨. 여기 가면은 금방 한다 해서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. 저 어찌 돌아가야 되노? 와, 줄 엄청 서가 있는데요. 못 하겠는데, 이러면. 지금 4시 반 약속인데 지금 3시 반인데. 아, 짜증나네, 진짜. 뭐, 어디까지 서가 있는 거야? 와. 아, 못 하겠습니다. 가야 되겠다. 4시 반에 약속이 있어요. 당근 거래 있는데. 당근 거래만 없으면 기다렸다 하면 되는데. 아씨, 어쩌지? 일단 대기 좀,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. 잠깐만요. 와, 뒤에서 이제 많이 왔네요. 지금, 한 명은 완전 기절 직전이네. 앞에서 이제 문진표 작성하고, 체온 측정하고, 검체 채취하고, 그렇게 하는 거 봅니다. 결과는 내일 오후 1시까지 나온다네요. 제 거 받았습니다. 여기다가 뭐, 코수시 갖고 뭐 하는가 봅니다. 살짝 긴장되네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와, <laughs> 끝났습니다. 별거 아니네요. <laughs> 아이고, 나 시원하게 가면 됩니다. 끝냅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뭐 할 말도 없고 <laughs> 허탈합니다 지금. <laughs> 끝낼게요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살리자. 오늘 <laughs> 야, 바이바이. 지금 부산시청 안에 로봇가 있습니다. 삐비비비. 친절하게 안내를 해준답니다.
안녕하세요. 도움이 필요하시면 제 앞으로 다가와 저를 바라보거나 화면을 터치하세요.
Hi. 터치.
LG 클로이 컴플렉스를 소개합니다.
엑스포 안내.
카테고리별 매장을 확인하세요.
<laughs> 국수.
클로이 국수입니다.
길 안내 시작. 네, 길 안내는 안 해주네요. 희한하네. <laughs>